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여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성전과 각 처소에서 예배로 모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의 죄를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회개하며 깨끗한 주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정의가 살아있고 진실이 살아있는 정직한 위정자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위정자들이 앞장서서 이 나라를 바로잡고 코로나19로 인한 많은 국민들의 어려움을 지혜롭게 잘 풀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늘바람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작은 교회에 적은 인원의 성도들이 모인 하늘바람교회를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고 하신 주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셔서 돕는 손길과 목사님과 성도들의 열심과 기도로 넓고 아름다운 모습의 성전으로 변화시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름답게 변화된 하늘바람교회가 교회만 변한 것이 아니라 성도들의 믿음과 영성이 점점 더 주님께로 가까운 모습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주님이 주인 되시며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주님의 말씀과 사랑을 전하는 데 쓰임받고 마지막 때까지 주님의 나라를 위해 더 크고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와 비대면 예배로 사람들과의 만남은 멀어지지만 주님의 자녀들인 저희들은 인터넷 예배와 매일 묵상과 말씀 선포로 주님과는 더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 주님의 귀한 종 지희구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사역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시는 그 땀방울이 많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다윗과도 같이 주님 마음에 합한 기름 부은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전하실 때 저희들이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말씀을 받게 하시고 저희들의 심령이 변화되며 한 주간 살아가는데 영의 양식으로 힘이 되어 세상 속으로 나아갈 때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으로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찬양으로 예배의 문을 여는 에클레시아 찬양팀에게 크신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오늘의 이 예배가 성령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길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